아!
내 이름은 태경.
저기요!
왜요?
태경님 옷차림이 왜 그래요?
<laughs>
왜 우가차차냐고요?
어쨌든 이 100살 컨텐츠 세 번째 시간인데 일단 두 번째 영상을 안 보고 오신 태싸기 분들은 보고 오시오.
으흠. 으흠. 으흠, 으흠.
어쨌든 그때 소개팅 어플을 선택한 태경은 평생 반려자를 정해서 그렇게 인생을 살게 됐는데
으흠. 근데 너무 많이 선택하셨잖아요.
안녕.
그게 아니에요. <laughs>
여기서 일단 선택 안 한 친구가 바로 세영이.
으흠. 세영이.
궁금했다, 세영이.
세영이.
만나볼까?
당신은 세영이랑 첫 데이트를 했다. 그리고 세영이는 저랑 무인도에 갈까요? 라고 말한다. 당신은?
무인도? 나 무인도 내 전생의 기억이 떠오른다. 전생에 고릴라와 살았는데, 하지만 그래도 살아봐야지.
<laughs> 오케이. 좋아요. 바로 무인도.
잠깐, 이 컨셉 난 우가차차인가?
<laughs> 무인도에 와서 생활을 시작한 세영이와 당신, 배가 고파 음식을 구하러 떠난다. 당신은 1. 고기! 고기를 먹어야지. 2. 일단 구하기 쉬운 과일부터 구하자.
고기, 고기, 우가차차. 아!
당신은 사망했습니다. 어? 앞에 돼지가 있다. 돼지를 잡으러 달려들었다. 하지만 돼지의 몸통 박치기에 넘어지면서 돌에 부딪혀 사망했다.
돼지 얼굴이 커요, 근데? 이건 뭐지, 버튼?
<laughs> 이게 돌이에요. 저 돌에 부딪혔다고요, 당신은.
세영씨, 일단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구하기 쉬운 과일부터 먹죠.
그래요, 태경씨 힘내요. 세영이랑 무인도 생활도 익숙해지고 있다. 그런데 세영이가 갑자기 꽃 이야기를 한다. 당신은 세영이에게 어울리는 해바라기를 선물해준다. 2. 세영이에게 절벽에 핀 예쁜 꽃을 선물한다.
절벽 아주 위험해 보이는구만. 지금 개복치 태경은 딱 봐도 절벽에 가면 위험해질 것 같으니까 세영씨, 저는 해, 당신은 해바라기.
응. 어?
<laughs> 아, 이렇게 바로 되는구만. <laughs>
세영이에게 이쁜 해바라기를 선물한 당신, 세영이와 무인도에서 행복한 삶을 약속합니다. 근데 이거 생각나는 거 없어요?
이렇게. 아, 이거 해바라기 그 태싸기분이 만들어주신 스토리 맵 아니야?
해바라기, 세영이. 맞아요! 거기에서 영감을 받고 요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아, 세영이의 앞모습이 궁금한걸?
짜란!
뿅.
뿅! <laughs>
여기 어디야? 이곳은 금고인가?
이렇게 아, 그쪽으로 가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무튼 요렇게 해서 태경이는 어플로 볼 수 있는 모든 엔딩을 보셨습니다. 태피 타세요.
네. 다시 태어난 태경. 당신의 인생 선택. 꿀천사씨 안녕하세요. 또 만나네요.
또 보네요. 자, 이번에는 다른 엔딩을 보기 위해서 출발해보도록 하죠. 출발!
이번에 태경의 삶은 과연 어떻게 될지.
일단은 아빠랑 그림 맞추기를 한 걸로 치죠.
아, 네, 알겠습니다.
스킵, 스킵.
스킵, 스킵.
그래도 엄마랑 다 했고요.
네, 그리고 지옥 학교를. <laughs>
지옥의 등굣길은 내가 점프를 보여주죠. 아, 역시 이 마의 구간.
아, 까비, 까비.
이 지옥의 구간.
<gasps> 저기 타고 있어!
오.
우와!
어허허.
아니, 저번보다 실력이 좋아졌는데?
어허허허.
대단해요.
점심시간에는 친구랑 밥 먹고, 아, 소개팅 받기. 아, 근데 잠깐만.
소개팅을 받겠냐?
이때 좀 받았었나, 내가? 그 전생에선?
네, 받았어요.
이번엔 거절하겠어.
아, 소개팅을 안 받다니. 그럼 뭐 할 거야?
글쎄?
미술실을 갈지 컴퓨터실을 갈지 정하자.
나는 미술을 선택하겠어. 나는 커서 쁘띠허브가 될 거야.
<laughs> 그림 그리러 들어왔구나. 어서 와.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
네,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테디허브입니다.
일로와, 일로와.
네.
자, 그러면 태경 학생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네, 선생님.
나도 그려야지.
롤롤로, 롤롤로. 다 됐어요. 완료 누르면 되나요?
아, 이거 벌써요?
짠! 보이시나요? 선생님, 제 학점을 말해주세요.
잠시만. <laughs> 이게 뭐예요?
제 학점을 말해주세요.
아, 상당히 엄청난 예술 작품입니다. <laughs> 아, 제 작품은 이거예요. <laughs>
이걸 어떻게, 뭐, 1분도 안 돼서 완성하냐.
아, 아주 엄청난 예술 작품이 이 입술하며 이 코 모양하며 머리 색깔도 이렇게 화려하게 아주 잘 넣었습니다. 아주 대단합니다.
오! 그린 그림이 너무 잘 그려.
당신은 응응.
이거는 대회에 나가야지.
대출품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두두두.
꿀천사. 와! 1등이라고?
자, 당신의 작품.
나 1등이고, 은상이 이거고, 동상이,
<laughs> <laughs>
압도적이긴 하네, 이거.
와, 대박이다. 1등이라니 축하해.
그런데 1등 상품이 뭐야?
1등 상품은 해외여행이래. 와, 신난다.
해외여행 갈 준비를 하자.
대회에 나가기 위해 짐을 싸기로 하는 당신. 1. 대충 학교 가방에 있던 거 챙겨서 간다.
대회가 아니라 해외인가요?
아, 네네네. 해외입니다. 응응.
일단은 해외 가는데 그래도 좀 꼼꼼하게 챙겨야지. 가자!
오케이, 좋아요.
안녕하세요.
꼬꼬 비행기에 탑승해주세요.
네.
와, 대박. 가장 비싼 비행기 꼬꼬 비행기를 탔어. 자, 어서 자리에 가서 앉자.
네. 왜 이래?
비상! 비상! <laughs> 비상, 비상!
뭐야. 꿀천사야, 뭐야?
비상이래. 비행기에 불이 타고 말았대.
불이 붙었다고?
불이 붙었대, 불이 붙었대.
아니, 오른쪽, 왼쪽, 이거 뭐야? 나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쪽을 선택하는 쪽 왼쪽을 선택하겠어.
당신은 오른쪽으로 나갈 것인가. 응응. 오케이.
가자! 와! 오른쪽 했으면 큰일 날 뻔했구만.
<laughs>
살아남았다.
당신은 살아남았습니다.
뭔가 전생에서도 무인도에 자주 갔던 것 같은데.
<laughs> 아, 당신은 운이 좋게 살아남았어요. 이제 어디로 갈까요? 앞으로 갈지 옆으로 갈지 선택하세요.
상남자 앞으로.
앞으로. 우와, 다행히 살아서 땅을 밟았어. 그런데 앞에 유적 같은 게 있네? 일단 들어가 볼까? 앞에 유적이 보인다. 여길 탈출하려면 유적을 들어가야 할 것 같다.
나는 학창시절 지옥의 등굣길도 다녔던 몸.
<laughs>
이 정도는 그냥 가볍게.
오, 잘하는구만.
가볍게 그냥 탈출 성공?
아, 탈출.
와, 뭐야? 배다!
유적을 나오니 저 멀리 배가 보인다. 배를 향해 소리치면서 달려갔다.
살려주세요!
당신의 선택으로 당신은
와우! 나는
모험담을 책으로 내서 유명한 모험가가 되었습니다.
유적에서 살아남기를 내가 만들었나.
유명한 모험가가 된 걸 축하해. <laughs> 아, 아깝다.
와우!
아니, 왜 한 번을 어려운 선택지를 안 고르는 거야?
어려운 선택지가 있나요?
<laughs>
추천 선택지로 가주시죠.
알겠습니다.
네.
기다리세요.
네. 여기서 대회를 나가고 1등을 해서, 근데 대충 갈래?
응응. 해외로 나가는. 응.
뭐야! 갑자기 왜?
당신 캐리어의 가방 안에서 칼이 발견됐어.
에? 칼이요? 뭐합까? 서로 가시죠. 아!
당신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살려주세요. 저 이런 감옥 탈출이었어?
<laughs>
나는 여기 탈옥수 장발장이다. 너도 이곳을 탈출하고 싶겠지. 이름 모를 너를 위해 내가 여기 뭔가를 준비해뒀다.
응.
탈옥에 도움이 되게. 뭘 준비했다는 거지?
응.
상자 밑에 상자 아니고, 침대 밑에 상자 아니고.
음음.
아니! 금이간 돌.
<laughs> 음음.
설마 이걸로 여기를 캐면?
음음. 오케이.
오케이. 탈출!
갈림길이 나왔다. 당신은 오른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간다.
전생에서 내가 왼쪽으로 가서 살았지. 나는 오른쪽으로.
응. 오케이.
아!
<laughs> 엔딩! 당신은 막다른 길에서 경찰과 만나 붙잡혔습니다.
내가 잡히는 거를 예상하고 오케이?
하하. <laughs> 하하.
왼쪽으로 간다. 오케이. 이러면 점프맵. 4칸 점프맵?
4 칸인가? 1, 2, 3, 4, 5 칸인데요?
5칸인가 이거? 그거 어떻게 점프하죠?
아, 엄태공님 맵을 잘 둘러보시란 말입니다.
뭐지? 맵을 잘 둘러보시란 말입니다. 이거 좀 어렵네.
어렵습니다.
또 갈림길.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가지 않고 왼쪽.
으흠.
아!
<laughs> 경찰서에서 많이 붙잡히시네요.
<laughs> 오른쪽으로.
오케이. 이것이 마지막 선택일 것 같은 예감.
이제 마지막 선택. 오른쪽이냐, 중앙이냐, 왼쪽이냐.
상남자 태경 직진.
과연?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당신의 선택으로 당신은 감옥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전설의 탈옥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갔다 하면 엔딩. 이쪽도? 이쪽에 뭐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겠어.
음흠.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뭔가 지하도로 빠져나가는 거. 와우!
당신은 감옥 탈출에 성공했으나 하수구 안에 길을 잃었다. 길 잃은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이건 배드 엔딩이었구만.
에구, 이건 탈출했지만 실패한 탈출이네. 엥, 쯧쯧.
에잉?
<laughs> 엥, 쯧쯧.
그렇다면 최초의 분기.
음흠.
대회는 무슨 이거 뭐 되지도 않을 텐데 그냥 안 갈래 하면은 이렇게 여기 그 소개팅 아니면 바다 여행 그리고 가수 이렇게 되는 거군요.
음흠. 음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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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다면 미술실 컴퓨터실로 간다.
응. 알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딱 그 또 다른 분기이기 때문에 일단 냅두고 나는 컴퓨터실로 가겠어.
당신은 컴퓨터실에서 게임을 한다? 학교 해킹을 한다.
학교 해킹해야지.
<laughs> <laughs> 자, 중앙색이 안 끊기게 모든 색을 연결해 주세요.
뭐야? 진짜 해킹이야. 능지 게임인가.
맞습니다.
중간에 색이 안 끊어지게 모든 색을 연결? 뭐 이렇게 하라는 건가?
맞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군요. 그냥 바로 클리어하기?
이지! 클리어하셨습니다. 기다리세요. 발판 놔드릴게요. <laughs>
해킹에 재능이 있나? 시험삼아 해본 해킹이 성공했다?
<laughs>
당신은 해커가 되었습니다.
당신에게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1. 황금은행 보안을 해킹하기. 2. 검은 해커 보안을 해킹하기.
은행을 해킹하는 거는 범죄인데?
음흠.
일단은 검은 해커, 해커를 잡는 해커가 되겠어.
음흠. 오케이.
많구만 여기.
과연 태경은 이걸 클리어할 수 있을까? 난 이걸 클리어해봤다.
에?
그래서 가져왔다. <laughs>
뭐야, 깬 거 아니야? 이지!
뿌뿌뿌뿌! 클리어하셨습니다.
시험삼아 해본 해킹이 또 성공했다?
<laughs> 넘어가세요.
어려운 의뢰를 성공했어. 해킹 성공해 부자가 되었다.
해킹에 성공해. 와, 해킹에 부자가 되다니 좀 대단한걸?
또 이래? 검은 연구소 보안 해킹.
응.
이미 부자가 됐다. 괜히 적을 만들지 말자.
응. 어.
오케이!
네. 당신의 선택으로 당신은 유능하고 능력 있는 해커가 되었습니다.
이거세, 이거세. 했는데 갑자기 욕심으로 만약에 해킹을 여기 시도한다면, 아!
<laughs> 어.
함정이었구만. 아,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는구만.
맞습니다. 맞습니다.
뭔 해킹이야. 게임이지 당연히.
당신은 미로 게임을 하기로 했어요. 잘 탈출해보세요.
네.
뚜뚜뚜 뚜뚜.
파란색에 설치하자. 오호.
어?
파란색 여기다.
<laughs>
아닌데 하늘색인데?
아니에요. 이거 무슨 바람이에요.
뿅.
<laughs>
게임을 재미있게 했다. 와! 바다에 놀러왔다.
우와. 응응.
오호.
바다에 놀러온 당신! 바다에서 노는 친구들과 논다. 2. 바다에서 안 놀고 쉴 거야.
아, 나 쉴래. 뭔 바다야. 하늘에서 갑자기 UFO.
하늘에서 비행정체가 나타났다.
아!
외계인이 당신에게 수술을 해주겠다고 한다. 당신은 외계인들을 물리친다. 2. 그래, 괜찮겠지. 수술을 받는다.
수술 받자. 내가 힘이 뭐가 있다고 거절하겠어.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인간. 우린 전문가다.
아, 네. 제발! 능력이 생겼다? 오.
당신은 수술로 능력이 생겼습니다.
오!
무너지는 건물 사이에 아이가 보인다. 1. 당장 구한다. 2. 겁난다. 도망친다.
도망쳐!
도망쳐!
당신은 초능력자가 되었지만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도망자가 되었.
아, 도망쳐!
겁쟁이래요. 겁쟁이래요. <laughs> 겁쟁이래요.
하긴 초능력이 생겼으면은 당연히 구해줘야지.
응응.
구해!
구해!
영웅이 되었구만.
<laughs> 당신은 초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해 영웅이 되었습니다.
어허. 이렇게 컴퓨터실에서 게임하던 태경이 갑자기 영웅이 되는 엔딩이었고요.
영, 영웅이 그린 그림.
<laughs> 어쨌든 이렇게 이번에는 좀 많은 엔딩을 봤는데 또 못 본 엔딩들이랑 분기들이 좀 있죠?
<laughs> 낭?
살짝 남았는데 그거는 또 뭐 다음 시간에 업데이트 또 더 된다면 남은 것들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으흠. 응. 응.
아무튼 오늘의 인생 살기는 여기까지. 그럼 안녕.
안녕.